초보 요리 완전 정복.
Can. Can.
Can cook. 먼저 오렌지 주스를 한 컵, 두 컵, 두 컵 정도 따르시고 전분을 아빠 숟가락으로 한 큰술 이렇게 넣어서 개어줍니다. 그리고 설탕을 한 큰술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개어주는데 이 소스 요리의 절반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이 탕수육 소스가 어떻습니까? 이게 새콤달콤하지 않습니까? 새콤달콤하면 뭡니까? 오렌지 주스. 과일 향도 나고 말이죠. 그래가지고서는 이 오렌지 주스 하나면은 이 모든 소스가 다 완성되겠구나 해가지고서는 만든 그런 방법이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대단한 것 같아. 채소를 안 있는 거 대충 대충 좀 아무거나 이 정도. 자, 달궈진 팬에다가 기름을 아주 살짝만 살짝만 두릅니다. 많이 두르면 안 돼요. 자, 채소를 넣는 방법. 딱딱한 채소 먼저 넣는 거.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뭐 당근 같은 건 당연히 딱딱한데, 이제 누가 뭐가 더 딱딱하냐? 딱딱한 순서대로 넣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뭐, 뭐 피망 중, 피망과 양파 중에 뭐가 더 딱딱한지 막 재고 앉아가지고 이러지 마십시오. 예. 나머지 한꺼번에 넣으시면 됩니다. 예. 당근, 감자 말고 대부분 다 한꺼번에 넣으면 돼요. 자, 먼저 당근부터 한 줌 넣어주시고, 자, 당근을 대충 좀 볶다가 오래 볶을 필요가 없어요. 나머지는 이렇게 한 줌씩 그냥 벅벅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중화요리는 말이죠. 원래 이게 이 불맛이라서 센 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싹싹 이렇게 하면서 튕겨주면서 이렇게 불을 이렇게 살짝살짝 불을 스쳐주면서, 사실 불이 세지가 않아. 자, 이거 세지가 않는데 어쩔 수 없어요. 느낌을 살려줘야 돼. 이렇게 중화요리 스타일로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불을 살려준다. 어? 나는 지금 막 불이 막, 막 쩔쩔 끓고 있다는 걸 상상을 하면서 말이죠. 채소가 좀 익었다 싶으면 바로 여기다가 오렌지 소스 요거를 그냥 바로 투하! 네? 중불로 해서 맞춰서 불을 줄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볶아주시면은 이게 금방 익어요, 금방. 이게. 음! 간이 말이죠. 새콤달콤한 게 있지만 약간 조금 뭔가 좀 부족하다 싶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을 좀 넣으면은 그 단맛을 좀 더 끌어올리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배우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간을 다시 한번. 오! 오, 소금이 안 녹았어. 씹힌다. 음! 이 뭐랄까, 그 오렌지 향이 되게 강렬하게 나오는 새콤달콤한 그런 소스랄까요? 음. 당연한 얘기지. 오렌지 주스를 했는데. 튀김을 에피운 접시에 올리고 소스를 투하!
너무 간단한 거 아니냐고요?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간단하게 맛있게. 이게 바로 이 만만한 레시피의 컨셉이니까요.
Delicious T V. Olive.